안녕하세요. 아침에 나왔는데 어, 저 새 소리가 너무 맑게 들려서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저 새 소리를 영상에 담고 싶어서 또 켜봤습니다. 밤에 비가 와서 그런지 나뭇잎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어, 바람도 불고 추워요. 지금은 지금 여섯 시 오십 분인데 새는 안 보이는데 새소리가 산속 숲 같아요. 어, 새가 날아다니긴 한다. 아우 추워. <laughs> 운동 가리고 나왔는데 추워요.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이 이뻐요. 저렇게. 아, 참. 아, 너무 예쁘다. 아침에 하도 이뻐갖고 음, 일곱 시 한 이십 분쯤에 일어났는데 어, 창문 열고 쇼츠로 네 번 찍었답니다. 찍고 나니까 더 이쁘고 찍고 나니까 더 이쁘고 그래서 네 번을 찍었답니다. 지금도 어, 새소리가 어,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느낌? 음, 공기도 맑고 음, 하늘도 예쁘고 어, 이 나뭇잎도 싱그러워요. 이게 무슨 나무 있는 나무인지 잘 모르겠는데 꽃 필 때는 못 본 것 같은데 이렇게 열매가 달렸어요. 고개가 <laughs> 아프다. 요것은 백일홍이에요. 이거 백일홍 꽃이 피면 참 예쁜데 얼마 전만 해도 이게 앙상한 가지였는데 어느새 이렇게 잎이 나서 한 달 뒤면 꽃을 필 거예요 아마. 오늘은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고목이라, 아이고 저 고목이 어, 잎이 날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느 사이에 이렇게 잎이, 잎이 났답니다. 이게 아무래도 느티나무 같은데 어, 예뻐요. 이렇게 저는 요 나무들이 이뻐서 어, 거의 여기에서 많이 영상을 찍거든요. 근데 이 고목인데 어, 저 나무는 죽지 않을까 죽지 않을까 그랬는데 이렇게 피워져요. 이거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어요. 예쁜 나비도 이렇게 해놓고 어, 이렇게. 아우 추워. <laughs> 얼른 가서 운동을 해야겠어요. 아우 하늘이 너무 예쁘다. 아우, 어우 추워. 어우 추워. <laughs> 추워. 오월인데 지금 오늘이 오월 십육일인데 이렇게 추, 춥다니. 옷도 많이 껴입었는데 여기는 고층이라 요 사이사이로 바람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런가 <laughs> 더, 더 추워요. 열심히 운동 좀 해보려고 오늘도 일찍 일어났답니다. 근데 일찍 일어나도 일찍 안, 안 가지더라고요. 이 꽃도 예쁘다. 소파에 앉아서 바깥을 쳐다보면은 이쁜 곳이 너무 많아서 쓸데없이 그냥 이것도 찍어보고 저것도 찍어보고 찍어보고 어, 내 마음에 안 들면 지우는 것도 있고 그냥 예쁜 노래, 좋은 예쁜 노래가 아니라 말이 자꾸 헛나와요. 어, 좋은 노래 있으면 그걸 반복적으로 저는 영상을 만들어 봐요. 그냥 내가 좋은 거니까. 그래서 아우 추워, 아우 추워, <laughs> 추워. 한겨울, 한겨울 같아. 이렇게 바람이 불어요. 아 추워. 어, 말로는 뭐 우리 남편이 여기는 바람구멍이라서 바람이 많이 분다고 그랬는데, 아유 한여름에 태풍 왔을 때 그런 바람이에요. 이렇게. 어 춥다. 오늘은 음, 다른 길로 해서 운동을 가봅니다. 맨날 예쁘다고 어, 예쁜 길로만 갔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어, 다른 길로. 아, 너무 추워서 <laughs> 빨리 가야겠어요.
산에 가서 풀 뽑고 그랬더니 어, 손가락 관절마다 <laughs> 똑똑 소리가 나고 아프고 <laughs> 그래요. 여기는 뭐 꽃인가 봐. 이게 어, 이게 무슨 나무인지 어, 꽤 큰데 아, 밑에 밑이라 어, 꽃을 찍을 수가 없어요. 어, 예뻐요. 화이트나고 예쁘다. 요거는 맨날 소개시켜 드렸듯이 이거는 단풍이 예쁜 나무인데, 아이고 바람이 불어, 바람, 밤에 바람이 많이 불었나 봐요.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가 저기가 분리수거장인데 분리수거장에서 이렇게 내려 날아왔나 봐요. 아우, 싱그러운 게 너무 예뻐요. 저 단풍도 색깔이 너무 예뻐요. 하늘도, 어, 하늘도 요즘 뭐 쳐다보면 뭐 하늘이고 꽃이고 뭐 제 눈에는 안 이쁜 게 없더라고요. 다 이쁘긴 한데 오늘은 어저께 비가 오고 이렇게 햇살이 반짝 나고 그래서 오늘은 미세먼지도 없나 봐요. 엄청 좋네 날씨가. 한 시간만 운동하고 어, 저도 제가 갖고는 꽃동산에 가보려고요. 참새가 여기저기에 어, 많이 노닐고 있어요. 어구 추워. 춥. 오월, 오월 중순경에 이렇게 춥다는 말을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참새, 참새, 어, 날아다니는 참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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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야, 안녕. <laughs> 말할 사람도 없으니까 참새한테 인사를 다 하네. 아, 운동하는데 다 왔습니다. 아, 여기도 어, 예뻐요. 이렇게. 이야, 하늘이 진짜로 어찌 이렇게 예쁠까. 어, 오늘도 이거 쇼츠에 좀 한번 담아보라 그래, 담아 보려고 몇 번이나 여기를 지나칠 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붓꽃이 벌써 져버렸어요. 어, 아, 여기 산수국인데 며칠 전만 해도 수국이 꽃이 형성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이 꽃이 이뻐갖고 제가 찍었는데 꽃 이름을 모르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추워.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어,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